프리채널 랜드에 어서와! 프리채널 회원증을 스캔해줘. 회원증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는 예이! 와! 가르쳐줘, 츄! 알고 있어, 츄! 알고 싶어, 츄! 또 만나러 와줘, 츄! 오늘은 무얼 하며 놀까? 프리 채널에서 플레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프리티 베스트 샷 채널! 프리 채널 스타트! 플레이할 곡을 선택하세요.
우리 함께한 시간들인걸 힘이 들어도 의미 있잖아.
모든 노래가 아름답게 반짝이고 있어.
언제나 꼭 반짝반짝 트윙클 두근두근.
어려 결정! 완벽해! 자, 오늘도 프리 채널 시작하자. 코디 체인지 도전! 프리 티켓을 스캔해서 코디하자. 한 번에 코디! 베스트 샷 아이템! 이 코드로 코디 체인지 결정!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서 그룹 결성 정말 최고야! 짠! 이 그룹으로 반짝이는 프리 채널 스타트! 팔로우 친구야! 팔로우! 팔로우 친구 하트! 프리에그고 스탠바이! 프리 티켓 스캔! 코디 체인지 스타트! 와! 반짝이는 기적! 나를 변화시킬 쿨 코디! 다섯, 여섯, 카루보, 일곱, 여덟, 나라. 그룹 멤버들이야! 모두들 신나게 가보자! 모두의 마음을 리듬에 담아 최고의 프리 채널 on air! 마이 채널 시작합니다! 리듬 게임 도전! 리듬에 맞춰서 버튼을 눌러줘. 좋아요! 고! 좋아요!
파이널 일루미네이션 시작이야.
프리에그 캐치 도전!
강렬한 호기심의 하나로 여기까지 올라왔지.
모두 모여라! 캐치 대성공!
지구의 모두가 우리들을 응원하지.
자, 모두! 환호성을 더 크게 부탁해.
마이브레인 모두 모여 우리는 미니미니하지만 마음은 크잖아.
좋아요, 좋아요.
와우와우와. 다시 한 걸음 다가서는 꿈의 무대는 우주보다 신비한 인연.
Perfect! Free egg catch, 정답, nice catch, perfect catch, nice catch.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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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거야.
모두가 좋아하는 두근두근 Fly high on stage. 계속해서 신나게.
반짝반짝 twinkle 두두두 두근두근 찬스
좋아요, 좋아요.
기적의 순간이야.
Go go!
Yes, 미션 완료. 반짝반짝 miracle 뛰어올라 to the top.
Perfect! Free egg catch, perfect catch, perfect catch, 대성공!
우리는 달라 비교 불가 하나뿐이야.
야!
완전 인정 컴바로 파워.
신기하고 비밀스러운 마술! 프리 채널 대성공! 춘추! 두근거림이 멈추지 않았추! 뿅뿅 free egg 룰렛! 어떤 코디가 나올까? 와! 룰렛 스타트! 빙글 획득! 빙그르 빙그르 빙글 빙그르 빙그르 획득! 예이! 빙글 빙그르 빙그르 빙글 빙그르 획득! 뿅뿅! 갖고 싶은 코디를 선택 rare! 한 번 더! Miracle free egg catch! 와! 빙 동전을 넣어서 룰렛을 끝내 오픈! Free egg 룰렛 종료! 프리 채널 와글와글 클럽 시작합니다!
팔로우 티켓을 스캔해준 친구들을 소개할게.
짝! 하이파이! 짝!
좋아요를 해준 친구가 있어. 프리스타를 봐줘서 고마워.
좋아요! 와글와글! 이번 프리 채널의 와글와글 클럽은 여기까지! 다음에도 와글와글 하자. 너의 프로필이야. 팔로우가 많이 늘었어. 좋겠다. 나도 프리채널 열심히 할 거야. Present 박스로 보냈어.
지호 씨, 오늘은 아주 바쁠 거야.
Best shot station start. 자, 여기 봐. 촬영 종료. 프리 티켓에 프린트할 사진을 골라줘. 이 사진으로 결정할래?
초록과 파란 버튼으로 선택하고 빨간 버튼으로 결정. <laughs> 과연 따라올 수 있겠어? 나 아나의 우아함을. 프리티켓 프린트! 모모한 프리티켓 만들기 도전! 가자! 야! 반짝야! 예! 짜자자! 짠! 프리티켓 모모 완성! 프리티켓을 프린트했어요. 티켓이 나오는 곳에서 받아주세요. 또 놀러와. 뒤에 기다리는 친구가 있다면 자리를 양보해줘.